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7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48년생 우연한 만남으로 득을 본다. 60년생 자신의 뜻대로 하여라. 72년생 일을 추진하면 결과가 크겠다. 84년생 행운의 여신이 찾아오는 날. 96년생 자신있게 밀고 나가라. 소띠 49년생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 마라. 61년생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겠다. 73년생 서두르지 마라. 잘 진행되어 가고 있다. 85년생 즐거운 일이 생긴다. 97년생 신체 리듬을 잘 조절하라. 호랑이띠 50년생 일이 쉽게 이루어진다. 62년생 주변 사람의 말을 쉽게 믿지 마라. 74년생 생각했던 일들이 이루어진다. 86년생 금전운 상승의 날. 98년생 부러울 게 없는 신세다. 토끼띠 51년생 다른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63년생 새로운 사업에 투자해도 좋다. 75년생 대인관계의 융통성 필요. 87년생 적극적으로 도전해보라. 99년생 경건한 마음이 행운 부른다. 용띠 52년생 허황된 착각에 빠지지 마라. 64년생 귀인들의 도움으로 행운수 있다. 76년생 순수함을 지켜야 하겠다. 88년생 하는 일은 더욱더 활발하다. 00년생 행복을 느끼고 가족과 즐겁다. 뱀띠 53년생 다른 사람이 도와주겠다. 65년생 끝 마무리에 조금 더 노력하라. 77년생 피로가 누적되는구나. 89년생 하루 종일 바쁜 날. 01년생 사람 만나는 일에 게을리 마라. 말띠 54년생 구하는 일마다 순조로운 날이다. 66년생 생각지 못한 행운이 따른다. 78년생 오늘은 서쪽이 행운의 방향이다. 90년생 냉철히 판단해야 후회 없다. 02년생 지나친 투자는 삼가라. 양띠 55년생 믿는 사람의 도움 받겠다. 67년생 이득이 왕성하니 기쁜 하루. 79년생 너무 큰 일은 생각 마라. 91년생 소망하던 일의 진행이 좀 더디다. 03년생 뜻대로 되지 않으니 마음은 괴롭다.
원숭이띠 56년생 결과는 좋으니 걱정 마라. 68년생 여러 명이 함께하면 성공. 80년생 가능한 많은 이동을 삼가하라. 92년생 작은 일들은 성사된다. 04년생 현상 유지에 노력하라. 닭띠 57년생 귀인을 만나니 즐거운 하루가 되겠구나. 69년생 가족 간의 화합 도모하라. 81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려라. 93년생 본인의 물건 분실 혹은 파손의 위험이 있다. 05년생 일이 해결되니 기쁘다. 개띠 58년생 행운이 많은 날. 70년생 과감한 용단 필요하다. 82년생 여러 사람 앞에서 언행 주의. 94년생 재물운이 트여 있다. 06년생 경쟁 삼가해야 좋은 일 생긴다. 돼지띠 59년생 건강에 주의하고 무리하지 마라. 71년생 때를 기다리면 반드시 성과 있다. 83년생 외출은 삼가함이 좋겠다. 95년생 신규 거래는 주의하라. 07년생 말보다 진실된 행동이 중요. 예, 여기까지 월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